안녕하세요, 뱀개구리 아저씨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 브라질에서 관찰했던 이 동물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. 이 동물의 분류 체계와 관리 현황, 생김새와 분포 지역부터 서식지까지 이 동물의 전반적인 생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요. 언제 어디서 이 동물을 관찰할 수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이 동물은 주변 환경에 따라 체온이 변하는 변온동물로 피부 호흡이 가능하고 물과 땅 양쪽에 서식하는 양서류에 속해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꼬리가 없는 무리인 개구리목에 속해 있는데요. 이 친구들은 주로 남중아메리카 지역에 분포하고 긴 발가락을 소유한 그룹으로 주로 거푼 둥지를 산란하는 긴 발가락 개구리과에 속한 동물입니다. 이 오늘의 주인공은 아마존 두꺼비 개구리입니다. 이 영명으로는 Amazonian Toad Frog라고도 불리고요. 학명은 Leptodactylus knudseni입니다. 아이유씨엔에서는 생물들의 보존을 위해 멸종 위험도를 평가하고 있습니다. 적색 목록 범주를 살펴보면 최소 관심부터 준위협, 취약순으로 올라갈수록 높은 멸종 위험도를 나타냅니다. 이 아마존 두꺼비 개구리는 최소 관심종으로 전 세계적으로 위협의 정도가 낮은 동물입니다. 이 아마존 두꺼비 개구리의 크기는 주둥이 끝부터 총 배설강까지 십일 점 삼 센티미터에서 십삼 점 오 센티미터로 우리 사람의 이 손바닥 정도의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. 전 세계적으로 이 대형종에 속한 동물입니다. 등면의 바탕색은 이 갈색과 황색 등으로 다양하고 몸통 측면의 점무늬와 등 중앙에 가로줄무늬를 가지고 있습니다. 점무늬의 색상은 주로 흑갈색이고 줄무늬는 흑갈색 또는 황백색을 가지고 있습니다. 등 양쪽에 두 개의 융기선을 가지고 있고 이 붉은색의 동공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아마존 두꺼비 개구리는 이 전 세계적으로 이 붉은색으로 표기된 지역들처럼 주로 남아메리카 주변 지역에서 발견되고 있는 동물입니다. 브라질과 콜롬비아, 에콰도르 등 총 십여 개국에 분포하고 있습니다. 아마존 두꺼비 개구리는 강변과 연못, 교목지 등 다양한 서식지에서 관찰할 수 있습니다.
아마존 두꺼비 개구리는 삼월부터 시월 사이 우기에 번식을 하고 암컷 한 마리는 거품 둥지 속에 천여 개의 나달을 산란합니다. 이 아마존 두꺼비 개구리는 파리와 모기, 이 거미와 같은 이 무척추 동물들을 주로 잡아먹습니다. 아마존 두꺼비 개구리를 관찰하고 싶다면 삼월부터 시월 사이 브라질과 에콰도르 등지에 위치한 강변과 연못 주변을 야간에 살펴보시면 됩니다. 어, 여기까지 이번 시간에는 이 아마존 두꺼비 개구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. 이 여유가 되실 때 이 아마존 두꺼비 개구리가 분포하고 있는 나라들에 방문하셔서 이 개구리를 관찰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.